네, 안녕하세요. 오렌지레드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다이소 후기랑 슈퍼에서 산 한아름마트에서 산 음식을 소개할 건데요. 먼저 이거 젤링젤링 샀어요. 다 먹었긴 했어요. 학교 오면서. 이게 스위트하트라고 써있는데 앞면은 분홍색이고 뒷면은 흰색이에요. 이게 복숭아 맛이라고 써있고요. 이거 지렁이 모양으로 된 것도 있어요. 560원이고 이거 이제 다이소에서 산 거. 다이소에서는 총 4개 샀어요. 이거는 머리끈, 검정색 그냥 머리끈이고요. 1,000원이에요. 뜯어볼까요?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 제가 산 이유는 그거 팔찌, 고무줄 팔찌 만들려고 샀어요. 고무줄 팔찌도 이거 올릴 거고 1,000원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는 수첩이에요. 플라워노트라고 써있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1,000원이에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귀엽게 리본이랑 아래 땡땡이 있고요. 이렇게 영어도 같이 써있어요. 이게 노란색도 있고 그래요. 보라색이랑 이렇게 줄이 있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막 신청 같은 거 쓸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인피어머니 커피스틱, 이것도 1,000원이고요. 약 80개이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섞는 거. 저는 이거 섞을 때 쓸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이거 미니 용기 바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있고요. 또 죄송합니다. 이렇게 조그만 사이즈의 물건이나 음식 등을 담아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라고 써있고요. 색깔 이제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은 색깔은 이거 뚜껑이 뭐라 그래야 되지? 고무예요. 네, 이렇게 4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4개가 있습니다. 색깔은 분홍색, 보라색, 주황색, 노란색 이렇게 4색이고요. 한번 뚜껑 다 열어볼게요. 이거는 여기다가 뭐 넣을까요? 휘핑크림 같은 거 만들어서 넣을까요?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뚜껑이 고무예요. 원래 제가 비요뜨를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한아름마트에 비요뜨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비요뜨 대신에 저 젤링젤링을 했습니다. 다음은 지렁이 맛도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거예요. 감사합니다.